그 우리 당이 어 상당히 이제 정, 어 황교안 대표 출범 이후에 많은 정비를 하고 또 이제 개혁과 또 개혁적인 모습, 밖으로는 통합을 추진하는 그런 모습을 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마땅한 그런 전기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가 지난번에 이제 조국 사태를 맞이해서 어 상당한 그 계기를 가지고 어 지지율도 좀 많이 올라가고 또 그러면서 이제 차기에 어 총선 승리 또 이제 집권할 수 있는 그런 기반도 마련하는 상황까지 와 있었습니다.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어 여러 가지 일련의 사태를 지나면서 국민들이 실망하는 부분도 좀 생겼고 또 그러면서 이제 근본적인 문제가 아직 그 국회에 남아 있는 것들도 있고 어 그걸 어떻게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또 지금 경제하고 안보 위기를 제일 야당으로서 슬기롭게 그 대안을 제시하고 국민들에게 안심하는 그런 것들을 좀 내놓지 못하면서 좀 지지율이 좀 이렇게 그 박스권에 갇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직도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원래 조국이 이제 그 임명되고 난 이후에 사실 많은 국민들께서 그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표명하셨고 또 그 광화문에 모여서 그 촛불 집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 대해 대통령에게 조국을 해임하라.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모아져 가지고 어 조국을 해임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어 사태는 일단락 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것을 마치 한국당이 전적으로 어 그렇게 한 것 같이 생각하면서 어 좀 어떻게 보면 오버를 한 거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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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의원 그 해당되는 의원들에게 어 표창장도 주고 또 가산점도 준다고 했고 또 더구나 이제 상품권까지 같이 줬다 그래가지고 많은 국민들이 볼 때는 좀 눈에 거슬리는 그런 행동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우리 내부 차원에서 그렇게 그 비공개로 해서 이제 그 의원들에게 적당한 수준의 격려를 하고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래 공개리에 그렇게 마치 이번 그 조국을 어, 낙마시키게 된 그런 게 전적으로 한국당이 한 것 같이 느껴지게 한 부분, 그거는 정말 좀 잘못했다.
예. 음. 음.
그래서 그로 인해 가지고 여론의 역풍을 받아가지고 당 지지율이 좀 떨어지기도 하고 정치 현상을 보이는 그런 게 있었고, 또, 또 말씀하신 그, 음, 우리 당 패스트트랙으로 인해 가지고 수사를 받는 의원에 대해서 가산점을 주겠다고 한 부분은 한 두 가지 정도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공천은 내년 이제 그 공천관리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여러 가지 요소를 놓고 뭐 예를 들어 현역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앞으로 그 지역에서 다시 그 재신임을 그 지역 주민들이 해줄 것이냐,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임의 경우에는 과연 그 여당 의원과 함께 경쟁해서 당선될 수 있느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요소를 보고 공천관리위원회에서 공천을 하는 것으로서 좀 엄격하게 보면은 어, 대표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사안인데 그걸 원내대표가 그런 부분을 언급했다는 것 자체가 자기 소관이 아닌데 그런 부분은 조금 그 잘못된 것이었고, 더구나 거기서 이제 음, 패스트트랙 수사받는 의원뿐만 아니라 다른 의원들도 우리 당이 어, 여기까지 올 때까지 많이 노력을 하셨고 또 기여를 한 부분도 많이 있을 텐데 그러면 다른 사람은 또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부분을 좀 생각을 좀 덜 하고 그런 일이 있었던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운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 당이 음, 좀 국민들이 볼 때 대안정당으로서 또 차, 차기에 아, 지금 경제 안보의 실수를 많이 하면서 국민들에게 그 앞으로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서 모습을 갖추는 게 아직 좀 멀었다 하는 그런 모습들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게 재현돼서는 안 된다. 오로지 지금은 뭐 내년 총선이 뭐 목전에 다가와 있습니다만은 국민들이 볼 때 불안해하는 경제를 어떻게 하면 제일 야당으로서 그 계속되는 그 경제 실책을 견제를 하고 그 실책이 더 이상 범, 범해지지 않도록 하는 그 부분을 우리 한국당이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이고, 또 나아가서는 이제 안보에 대해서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그 불안 요소가 더 지금 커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 한미 동맹이 상당히 좀 이완이 돼 있다든지 아니면은 저 일본과의 관계도 지금 아주 최악의 그런 상태를 가고 있는 것이고, 또 그로 인해서 돌아오는 것은 북한이 그런 뭐 평화 체제를 그 공존하는 것을 인정하느냐 하면 또 그것도 아니고 오히려 무시를 당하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계속해서 우리는 북한에 대해서 어 애정 공세를 펴고 뭐 퍼주기를 하려고 하지만 북한에 대해서 전 번번이 거절되면서 오히려 무시되고 뭐 삶은 소대가리가 앙두 어, 앙천 어, 대소한 그런 일이다 그런 말까지 들으면서 그런 굴종적인 자세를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많이 걱정을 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 더욱이 그 방위비 분담금도 뭐 지금 미국에서 거의 이전 금액이 한 다섯 배에 달하는 금액을 청구할 거라 이렇게 이야기해서 결국 돌아온 것은 어 국민들에게는 엄청난 그 청구서라든지 상당한 그 안보에 대한 불안 그런 것이기 때문에 외교정, 외교정책에 대해서 한국당이 정말 유효적절한 그 대안을 내놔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섯 배. 네.
예. 한마디로 말하면 문재인 정부는 지금 총체적 난국이다. 이렇게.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뭐 그 일, 사분기에는 오이시디 이십이 개국 가운데 그 최악의 경제 성적표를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멀쩡한 한전을 그 영업 손실을 기록하게 하고, 또 한전 주가가 지금 뭐 반토막이 나 있는 그런 상황으로서 그것도 이제 성급한 탈원전을 추진하다가 그렇게 된 요인이 큰데, 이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너무 자, 자신들의 정책이 지고지순의 진리인 것 같이 그 밀어붙이면서 많은 부작용들이 사회 각처에서 이렇게 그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으로 봐야 되겠죠.
예.
전에는 제가 이런 유사한 질문을 받으면 저도 굉장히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 답변하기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게 그렇게 복잡한 문제가 아니더만요.
예. 예. 아, 예.
이게 국민들 입장에서 눈높이에서 생각해 본다면 과연 그게 뭐 그리 오래전의 일은 아닙니다만은 그 말씀을 듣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아, 국민들은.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어, 엄연히 있었던 그 현, 현실, 엄연히 있었던 그 얼마 안 된 그런 현실적인 문제이긴 하지만 국민들께서는 지금 어려운 일들이 연속되고 있고 이 위기를 좀 누가 나와서 타파해 주기를 기대하고 있고 그, 그 기대하는 세력 중에 하나가 우리 한국당인데 거기다 대고 지난 시절에 있었던 그 흔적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하는 게 정말 바람직스럽지 않은 것 같고, 제가 굳이 이런 비유까지는 안 하겠습니다만은 네가 이전에 그 신라 사람이냐, 네가 이전에 백제 사람이냐 이렇게 묻는 것과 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는 뭐 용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국민들께서 그 부분을 듣고 싶어 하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그 물론 그에 대한 평가는 언젠가는 이루어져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할 시점이 전혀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국민들 앞에 있는 산적한 문제를 제일 야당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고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쪽에 우리의 모든 전력을 투여해야 되는 시점이지, 거기다 대고 이전에 강물이 흔적, 흘렀던 흔적을 가지고 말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으로 이, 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지금은 우리가 가, 가급적 언급을 안 하는 게 맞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 탄핵을 언급하는 것 자체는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뭐 세 번째 조건에 보니까 헌집을 허물고 새 집을 지어야 된다는 건데, 그러면 지금 뭐 한국당을 해체하고 다른 제삼지대에서 만나자는 것과 마찬가지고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음. 예.
어떻게 그 지금 당원이 이삼백 명이나 되는 정당을 갑자기 해산하고 해체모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 우리가 대통합이라는 걸 전제로 하고 그 뭐 자유우파 대통합이 됐던 뭐 보수 대통합이 됐던 어쨌든 지금 어 우리가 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반문 텐트라고 봐도 되는데 그 그게 그걸 극복하는 게 우선이지, 그 우리가 이, 이전에 있었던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건 좀 뒤에 생각해도 충분하다.
예. 음. 예. 예. 음. 음.
먼저 총, 그 우리가 때, 어, 보수 대통합이라는 전제하에 다 통합이 된 그런 상황에서 총선 승리하고 다음에 대선 승리한 이후에 그런 건 이야기해도 전혀 늦지도 않고 얼마든지 더 객관적인 상황에서 그 부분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
이른바 그 반문 텐트, 반문 전선의 공동 목표, 공동 과제에 집중할 때다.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뭐 역사에서도 보면은 어 우리가 어떤 그 강력한 상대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우리끼리 같이 모이는 쪽에서 서로 조건을 달고 네가 먼저 가서 싸우라, 우리는 뒤에 싸운다.
예. 음. 음.
그다음에 우리가 우리는 싸우는데 그 조건이 뭐 어 말이 한 백 마리 필요하다. 그러면 그게 되겠습니까? 그게 되질 않죠.
음.
일단은 다 모여서 최선을 다해서 공동 목표를 향해서 같이 어 싸우고 같이 또 어 열심히 그 목적 달성을 위해서 노력하고 그게 우선이지, 거기다 대고 지금 그런 조건을 달고 더구나 또 자기는 누구하고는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좀, 좀 이상합니다.
음. 음.
어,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같은 곳에 우리가 원래는 우리가 같은 곳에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분들이 일부가 탈당을 한 했었고, 그래서 한쪽은 저기 남극에 가 있고 한쪽은 북극에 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물론 남극과 북극이 만나기는 어렵죠.
예. 음.
적도까지 끌어모아야 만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 지금 아니지 않습니까?
마.
제가 어느 개별, 개별 위원의 개개의 발언에 대해서 말을 할 수는 없다고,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추진단에 있는 어떤 의원이라 하더라도 그 의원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개별 요인이 아니라 그 나름대로 추진단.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리고 또 그게 어떤 다른 생각이 있는데 그걸 말하기 위해서 애들로 표현한 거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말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과제가 너무나 절실하고 국민들이 볼 때 이걸 하지 않으면은 그 어려운 삶이 계속되는 그런 상황으로서 거기에다 대고 그 다른 이야기를 던지는 것은 지금 이 시대적 요구하고는 너무나 동떨어진 이야기다.
음. 음.
그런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음.
이 부분을 생각을 좀 했는데
어.
그 보수 대통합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더만요.
네.
원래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같이 모이면 되는 거예요.
아, 예.
그 원래 같이 있다가 지금 나가, 나, 나갔고 다른 곳에 있고 또 그게 가지가 벌어져 가지고 엄청 지금 이념의 스펙트럼이 멀어져 있는 것 같지만 원래 같은 집에서 어, 동고동락하던 사람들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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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원래 있던 대로 돌아오면 그 문제가 그 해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복잡한 건 아닙니다.
네,
근데 거기다 대고 막 아까 말한 대로 조건을 어떻게 보면 달성하기 어려운 목, 조건을 대고 또 누구하고는 못한다 그러면은 하지 말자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은. 근데 지금 국민들의 바람은 그게 우리 공화당이 됐든 변화와 개혁, 그 바른미래당에 있는 변화와 개혁이 됐든 그 관계없이 다 모여서 보수 대통합을 해야 된다는 게 지금 이 시대의 최고의 지상명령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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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게 빅텐트론이라든지 아니면 그 우리 뭐 반문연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게 그 같이 모일 때는 그 플러스 우리하고 같이 어, 의견을 갖고 있는 그런 그 시민사회에 계신 분들 또 아니면 또 그 비슷한 성향을 보이는 정치 세력들도 같이 모이는 걸 전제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저희 제가 이야기하면서 그걸 배제한 게 아니고 거기는 우리 그 김 대표께서 물으시면 뒤에 이야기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이고 그걸 배제한 상태에서 보수 대통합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예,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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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언제든지 정치라는 것은 그 어느 세력이 있으면 거기에 동조하는 세력이 있다면 언제 문호를 개방해서 들어오시게 하고 그분들에게도 충분한 기회를 드려야 되는 게 이게 그 통합의 전제가 되는 것이지, 자기가 자기 문을 닫아놓고 어 뭐 걸러가지고 일부만 받아야 되겠다. 그거 그렇게 하면 그 통합이란 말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예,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면은 소수 정당의 출연을 허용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 보수 대통합은 기본적으로는 그 당이 하나의 다, 당이 된 상태에서 선거를 치르겠다는 것인데, 그럼 연동형 비례대표는 소수 정당의 출연을 그 이미 그, 어, 예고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러면 하나의 정당으로 치르면은 그 비슷한 성향의 소수 정당이 없어짐으로써 오히려 연동형 비례대표에서는 더 불리하게 되는 것 아니냐, 그런 말씀인 거로 제가 이해가 됩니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당에 계신 분들 중에서. 예.
이제 그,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 일각에서는 그런 말하죠. 지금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선거를 치르고, 그러니까 어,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투표를 할 때 이제 자기 표가 사표가 되기를 싫어하는 성향들이 우리 일반적으로는 그 유권자들에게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지역 국회의원의 선거의 경우에는 어, 자기가 좀 선호하지 않는 정당이라도 당선될 수 있는 후보에게 찍고, 그다음 그 비례를 할 때는 자기가 선호하는 정당을 찍고 이러면서 이원적인 모습의 투표의 성향을 보이는 게 기본적인 전제라고 한다면은 지금 있는 상태에서 선거를 치르는 것도 연동형 비례대표에서 맞을 수도 있다는 거를 아마 이야기하는 것 같, 같은데요.
예. 예.
그게 이제 올라가 있는 패스트트랙에 올라가 있는 법안이 물론 브이일자가 국회의장이 생각하는 시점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크게 말해서 이제 세 묶음이지 않습니까? 선거법 그 개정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공수처법, 세 번째로는 공유수사권 조정 세 가지인데, 근데 이 법안의 처리 순서와 그 내용에 따라 내용에 대해서 여당과 저, 그 군소 삼 당의 입장이 같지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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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데 이제 그 삼, 삼 야당이라고 해야 되겠죠. 삼 여당, 어, 세 개 여당의 경우에는 어, 오히려 어, 지금 선거법을 먼저 처리하자는 그런 입장이고, 어, 그 여당의 입장은 공수처법을 먼저 처리하고 선거법을 하자는 그런 입장이라서 이게 그 목적지하고 중간에 경유지가 똑같은 마차를 같이 타고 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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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차가 따, 따로 있고 경유지하고 그 출발하는 그 시점, 지점도 그 지금 다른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일사불란하게 십이월 초에 통과시킬 수 있다, 그렇게 저는 보질 않고, 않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런 점들을 이용, 그 우리가 잘 생각을 해서, 어, 한국당에서도 그 각 정당하고 만일에 협상을 지금 해서 이 문제를 풀기는 정말 어려울 거라 봅니다만은, 그 협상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각 당마다 입장들이 그 많이 다른 경우도 있지만 조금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별도의 협상을 좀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아.
왜냐하면 법안의 처리 순서라든지 그 법안의 그 처리하는 법안의 내용에 대해서 똑같은 생각을 일사불란하게 여당과 그 준여, 준여 삼 당이 갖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한국당도 그 점을 활용을 해서 별도로 이렇게 그 각 정당마다 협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사실 성, 그 중에 가장 요체가 되는 거는 선거법 개정안인데, 선거법이란 거는 이제 그 국민들께서 국회의원을 뽑는 그런 선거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출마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하나의 그 경기가 벌어지는 건데, 하나의 게임이 벌어지는 건데, 그 게임의 룰을 참가하는 사람의 동의 없이 막 바꾼다는 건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 예.
뭐 예를 들어 축구 경기가 열한 명이 축구를 하는데 그걸 아홉 명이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아홉 명으로 바꾸면은 다른 사람들이 반대하는데 우리가 막 바꾼다. 그럼 그건 있을 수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골이 적게 나니까 골키퍼도 없애고 그 뭐 수비수도 한 명 빼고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낫겠다고 그, 그 중에 어, 어, 예를 들어 여섯 명 정도가 동의하는데 네 명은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막 여섯 명이 다수결로 밀어붙여서 한다? 그럼 그 축구 경기가 옳게 되겠습니까?
내가 예를 들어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근데 지금도 한국당이 그렇게 반대를 하고 또 많은 국민들께서 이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수결의 힘으로 막 그 통과시킨다고 그러면 그게 옳게 그 국민들께서 바라보는 정상적인 선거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예.
거기다가 지역 지금 아까 뭐 어디 언론에 보니까 삼백 석은 그대로 두고 그 지역구를 이백오십삼에서 이백사십으로 줄이고 또 비례를 이제 그 사십, 어, 사십칠에서 육십으로 늘리는 그런 걸 생각한다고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만일에 지역구를 줄이는 게 되는 경우에는 지역구 하나를 단순히 줄이는 게 아니고 그 지역구를 이제 각 조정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럼 그 조정을 하게 되면 영향을 받는 게 한 지역구에 곱하기 한 다섯, 여섯 배 정도의 지역구가 서로 영향을 받을 거예요.
예.
뭐 예를 들어 이제 뭐 부산 같으면 현재 열여덟 개 선거구인데 그걸 그 줄여서 한 열여섯 개로 만든다고 가정하면 단순히 두 개로 없어지는 게 아니고 서로 구끼리 뭐 통합 조정을 하면서 완전히 지금과는 다른 모습의 선거구가 탄생할 텐데, 그러면 자기 선거구가 뭐 줄어들거나 자기 선거구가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지거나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선거구가 자기한테 오는 그런 의원들의 경우에는 정당 소속에 관계없이 그걸 과연 찬성할 수 있을까요?
음.
예. 그거는 제가 여당 의원인 경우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예, 뭐 비슷한 이야기들이 사 년 전, 팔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예.
예, 늘상 있는 일이고, 또 그 발언을 하신 의원님의 의도가 그 어떤 그 공천에 있어서 어떤 방향이라든지 그 개혁적인 모습을 제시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지요.
예. 예.
근데 거기다가 특정 지역을 선정을 해서 몇 선 이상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게 인위적인 그 정치공학적인 접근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과연 실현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일 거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또 <clears throat> 더구나 우리 당이 지금 제일 필요한 게 내부로는 쇄신의 모습이고 외부로는 통합의 모습인데, 정치 쇄신이 그렇게 인위적인 잣대를 가지고 이루어진다면 그거야말로 반발하는 사람이 더 훨씬 더 많을 테고, 그리고 이제 막상 그 발언하는 의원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만은 그 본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는 게 이 그 이야기가 진행이 잘 될 수 있는 그 진정성을 느끼게 하는 것인데, 본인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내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이 부분은 과연 그 다른 의원들도 그 다른 의원들과 함께 의견을 모아서 그 해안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으면 정말 좋았을 뻔했을 테고, 그 두 번째는 그 본인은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게 이야기가 됐다면 좀 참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그 방향성이라든지 제시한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공감하는 부분도 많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합니다.
그, 그 의원님은 아까 막 내부 쇄신, 외부 통합이라 하셨는데, 그럼 내부 쇄신은 좀 어떤 방향과 내용으로 가야 된다 보십니까?
음. 제가 뭐 굳이 뭐 현재 공천에 대해서 또 앞으로 당의 운영 방향에 대해서 어떻게 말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만은 우리 그 한국당의 전통적인 공천 방식이 있습니다.
예. 예.
그 이전에 그 잘된 공천예가 십오 대 십칠 대 이천, 천구백구십육 년에 십오 대고 이천사 년에 십칠 대 공천인데, 우리 한국당의 공천 방식은 어, 우리 당의 우세한 지역이 있습니다.
음, 예, 예.
전국에 이백오십삼 개 선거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에는 대략 한 백 개 남짓, 뭐 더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그 우세한 지역에 그 일부 비율에 해당되는 그 지역 의석을 좀, 어, 어떻게 보면 저 비워두고 거기에 신, 인재 영입 또는 신인들을 공천을 함으로 해서 국민들께서 요구, 말씀하시는 그런 소위 말해 물갈이론 거기에 부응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게 보니까 이전에 했던 공천 방식 중에 좀 굉장히 좀 먹혀, 어, 국민들께서 납득했던 방식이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 우리가 지난번에 그 상향식 공천에서 이십 대 때 막 그 전국 각지 경선을 벌리고 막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음. 예.
뭐 안 한 지역도 있습니다만은, 근데 그 결과적으로는 대부분 현역 의원들이 공천을 받았어요.
음.
아닌 경우도 좀 있었지만 대부분 부산의 경우에도 다 현역들이 받지 않았습니까?
예. 암만 해도 뭐 인지도 면에서.
그래서, 그래서 그게 상식 공천을 통해서 신인들이 공천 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일이다.
예.
그렇게 그 결론을 날 수밖에 없는 거라서, 그래서 그 부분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국민들이 요구하는, 국민들께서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실현시켜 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막 생각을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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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거기에다 대고 뭐 공천에 어떻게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또 당의 운영을 어떻게 지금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닙니다만, 이전에 그 우리 당의 역사, 우리 당의 그 유래를 이렇게 쭉 보니까 그렇게 공천을 했을 때 상당히, 어, 우리 당이 다수당이 된 적도 있었고, 우리 당이 또 그 상당히 의석을 많이 얻었던 그런 때가 있었다.
음. 음.
이제 지금 선거는 지금 오늘 내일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선거는 지금부터 한 그 오 개월 더 지난 상태에서 그 하는데, 그러면 이제, 어, 그때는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해서 거의 삼 년 정도 돼가는 그런 시점일 겁니다.
예. 예. 예.
어, 만으로.
그렇죠. 지금 이 년 반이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일 년차, 이 년차는 그 정권 심판론이 잘 먹히지 않는데, 만으로 삼 년 돼갈 때 하는 선거는 정권 심판론이 좀 유효를 할 겁니다.
음. 예.
유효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동안 했던 거에 대한, 어, 여러 가지 그 통치로 인해서 나타났던 많은 것들이 이제 수치로 나타나고 국민들께서 이미 피부로 느끼는 것도 많습니다만은 그에 대한 평가가 우선이지 야당 심판론이 우선하지 않, 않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내년, 내년 사월에 있는 총선을 미리 분석을 해본다면은, 그러면 이제 그 거기에서 출발하면은 저는 내년 선거에 우리가 좀 상당히 좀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음. 하고, 예,
근데 이제 말씀해 주신 그런 비호감도 부분은 사실 뭐 다선이든지 아니면 국회의원을 처음 하는 그런 경우라 하더라도 여전히 비호감도는 존재할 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그 국민들께서 볼 때 자기가 생각하는 좋은 정치의 모습이 실현이 돼야 되는데 음.
음,
그런 정치로 인해서 나타나는 좋은 부분보다는 좋지 않은 모습들이 많이 이렇게 피부로 느껴지게 되는 경우에는 그 정치인이 야당이 됐든 여당이 됐든 비호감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뭐 전체적인 현상으로 이렇게 본다고 한다면은 비호감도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서 지역에 그동안 공약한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우리 국민들이 볼 때 그 느껴지는 그 경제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개선하는 이런 것들이 선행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개선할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